13.12 패치 미리 보기. 버프될 챔피언은 7명, 너프될 챔피언은 9명, 조정될 챔피언은 2명, 조정될 시스템은 다수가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go! 먼저 버프될 챔피언입니다. 버프될 첫 번째 챔피언은 애쉬입니다. 패시브에서 물리 피해량이 증가할 예정입니다. 다음 W 스킬의 기본 데미지는 증가할 예정, 궁극기의 AP 비율이 증가할 예정입니다. 버프될 두 번째 챔피언은 갱플랭크입니다. 이 스킬의 화약통 쿨 타임 수치가 변경될 예정입니다. 버프될 세 번째 챔피언은 카이사입니다. 레벨당 공격력 증가 수치가 버프될 예정입니다. 버프될 네 번째 챔피언은 나서스입니다. 먼저 패시브에서 생명력 흡수 수치가 버프될 예정이고 궁극기의 쿨 타임이 감소할 예정입니다. 버프될 다섯 번째 챔피언은 오리아나입니다. 먼저 궁극기의 AP 비율이 증가할 예정이고 궁극기의 기본 데미지가 증가할 예정입니다. 버프될 여섯 번째 챔피언은 라이즈입니다. 패시브의 AP 비율이 증가할 예정이고 이 스킬의 AP 비율의 증가, 그리고 이 스킬의 구체 전이 속도가 증가할 예정입니다. 버프될 일곱 번째 챔피언은 시비르입니다. 먼저 AD 성장 수치의 감소, 다음 W 스킬의 AD 증가 수치가 증가할 예정입니다. 버프될 여덟 번째 챔피언 빅토르는 버프가 취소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너프될 챔피언입니다. 너프될 첫 번째 챔피언은 그라가스입니다. 패시브의 쿨 타임이 증가할 예정입니다. 너프될 두 번째 챔피언은 카직스입니다. 기본 공격력이 감소할 예정입니다. 너프될 세 번째 챔피언은 코그모입니다. W 스킬에서 대상 최대 체력 비례 데미지 수치가 감소할 예정입니다. 너프될 네 번째 챔피언은 크산테입니다. 이 스킬의 쿨 타임이 증가할 예정입니다. 너프될 다섯 번째 챔피언은 룰루입니다. 먼저 기본 방어력이 감소할 예정, 패시브의 데미지도 감소할 예정, 이 스킬의 쉴드량은 증가할 예정입니다. 너프될 여섯 번째 챔피언은 밀리오입니다. 먼저 기본 방어력이 감소할 예정이고 성장 방어력도 감소할 예정입니다. 다음 패시브의 적중 시 AD 비율이 변경될 예정입니다. 너프될 일곱 번째 챔피언은 렐입니다. 렐은 rework 이후 지속적으로 라이엇이 손을 보고 있는데 수치가 계속하여 변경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차라리 고정 댓글에 추가해 두면서 바뀌는 대로 수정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너프될 여덟 번째 챔피언은 유미입니다. 이 스킬 공격속도 버프량이 감소할 예정이고 궁극기에서 기본 공격에 의해 입힌 피해량이 비례하여 회복되는 치유량도 감소할 예정입니다. 너프될 아홉 번째 챔피언은 제리입니다. 기본 이동속도, 기본 패시브와 Q스킬의 passive, 이 스킬이 변경될 예정인데 우측 상단의 링크에서 개발진의 언급과 함께 아주 자세히 제작해 두었습니다. 다음은 조정될 챔피언입니다. 조정될 첫 번째 챔피언은 루시안입니다. 먼저 패시브의 기본 피해량이 감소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AD 개수 역시 감소할 예정이죠. 마지막으로 신규 효과가 생겨날 예정인데 범위 1000 이내에 상대 유닛이 움직일 수 없게 될 경우 패시브가 활성화되고 또 아군에 의해 치유나 보호막을 획득할 경우에도 패시브가 활성화될 예정입니다. 조정될 두 번째 챔피언은 럼블입니다. 지난번 공개된 수치의 변경이 약간 존재합니다. 먼저 기본 스탯에서 기본 체력이 감소할 예정, 성장 체력은 증가할 예정입니다. 다음 패시브에서는 최대 열량의 증가, 과열 상태의 임계값은 증가하는데 위험 구역의 임계값은 50에서 변경되지 않습니다. 이 말은 즉 스킬이 강화되기 위한 위험 구간은 여전히 열 50이라는 뜻입니다. 다음 과열 지속시간의 감소, 추가 공격 속도의 증가, 몬스터에 대한 피해량이 변경될 예정입니다. 다음 Q스킬에서는 최대 기본 데미지 감소, 미니언 대상 데미지 감소, 그리고 신규 효과가 생겨나는데 지난번에 비해 수치가 살짝 변경되었습니다. 최대 체력이 아주 소폭 변경이 되었네요. 다음 W 스킬에서는 기본 보호막의 수치 감소, AP 비율의 감소, 신규 효과로 최대 체력이 비례하는 보호막 수치가 생겨날 예정입니다. 지난번 9%에서 4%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다음 E 스킬에서는 스킬을 사용하면 생기는 열의 양이 10에서 20으로 증가, 즉 너프될 예정입니다. 마지막 R 스킬에서는 쿨타임이 증가하고 기존 예고되어 있던 틱당 AP 비율의 증가량이 삭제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조정될 시스템입니다. 아이템이 다수 변경됩니다. 특히 미드 라인의 골드, 과다치유 관련 룬도 변경이 될 예정입니다. 자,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THIRDLOL 백과사전이었습니다. 안녕!